안녕하십니까. 실내디자인 스튜디오 전시공간 기획 COLORboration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화면 속 자료들을 보시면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발달장애인을 주인공으로 삼았다는 점인데요. 이처럼 최근 발달장애인을 다룬 컨텐츠가 다수 등장하며 이들의 삶에 대한 관심도가 이전보다 더욱 고취된 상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발달장애인 인구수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여 전체 등록 장애인의 10%에 육박할 정도로 늘어났는데요. 늘어난 발달장애인 인구수만큼이나 이들이 사회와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도모하는 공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저희의 클라이언트인 서울 지적발달장애인 복지협회 또한 무엇보다도 발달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위해 힘써야 한다고 언급하며 발달장애인이 잠재적 능력을 펼치며 사회활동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공간과 발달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을 도모하는 공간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이러한 공간을 기획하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들 중에서도 아트, 예술을 통해 발달장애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편견을 깨며 모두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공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발달장애인이 유독 예술에 특별한 재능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발달장애 예술인은 전체 장애 예술인 활동가 중 절반이 넘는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마치 어린 아이처럼 마음이 가는 대로 솔직하게 예술을 풀어냄으로써 그들만의 특별한 감성을 작품 안에 담아냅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저희는 발달장애 예술가에 대한 사회인식을 for가 아닌 with로 라는 공간 목적을 설정하였습니다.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잠재 능력을 펼치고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듦으로써 이들에 대한 사회인식을 개선함과 동시에 예술활동 증진을 도모하고 비장애인과 예술로서 소통하는 공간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렇기에 저희의 타겟층은 사회활동을 하고자 하는 발달장애인, 그리고 장애인은 보호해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비장애인, 진로나 적성을 고민하고 있는 발달장애 아동과 부모 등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나누지 않고 모두를 타겟으로 삼고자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요한 타겟이자 공간 이용자인 발달장애인의 특성을 조금 더 분석하여 간단하게 요약해 보았고 7가지의 특성을 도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타겟층을 정한 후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조금 더 공간에 쉽게 다가올 수 있도록 키뮤스튜디오라는 브랜드를 선정해 콜라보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키뮤스튜디오는 발달장애 디자이너가 만든 아트 상품을 선보이는 기업으로 발달장애 디자이너를 발굴하고 고용하며 이들을 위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특히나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짓지 않고 업무를 나눠 맡아 협업하여 하나의 작품을 완성시킵니다. 이는 서두에 저희가 설명하였던 for가 아닌 with, 공간 목적과도 일치하기에 저희는 키뮤스튜디오와 콜라보하여 이들이 가진 가치관을 함께 공간에 녹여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아트나 디자이너를 연상할 수 있고 협업을 강조하며 발달장애인의 특성이 드러나는 컨셉, COLORboration을 설정할 수 있었고, 이는 색을 뜻하는 컬러와 협업, 섞이다를 뜻하는 콜라보레이션의 합성어로 각각의 특별한 색을 가진 발달장애인이 도움 아닌 협업으로 평등한 세상을 만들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컨셉을 통해 발달장애인 디자이너의 색을 보여주는 공간을 만들어 이들 또한 우리와 협업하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알리고자 합니다. 이러한 저의 컨셉을 공간에 적용하고자 디자인 모티브로 여광판, 컬러 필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컬러 필터는 카메라 렌즈 앞에 겹쳐놓는 색 유리로 색채를 합치거나 더해 사진을 강조하거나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를 가집니다. 이러한 내용을 적용하여 여러 색이 겹쳐지면서 하나가 되는 특성을 공간에 반영하고자 했으며, 색유리 형태의 필터를 공간에 직접적으로 활용해 주요 공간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컬러 필터가 씌워지는 카메라의 렌즈를 전시를 보는 관람객의 시선에 비유하여 공간 속의 필터, 즉 프로그램들을 통해 발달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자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러한 컬러 필터가 겹쳐지는 과정을 공간의 스토리 라인으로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먼저 컬러 필터가 씌워지기 전 무색의 colorless 단계, 그리고 필터를 끼워 서서히 색이 섞여드는 컬러링 단계인 마주하다와 알아가다, 마지막으로 필터를 끼운 후 다채로운 색의 혼합을 감상하는 COLORboration 단계의 함께하다와 바라보다, 이렇게 도출된 스토리 라인을 공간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선정한 사이트는 홍대로 아티스트들의 대표적인 공간이자 문화예술의 지역입니다. 또한 발달장애 인구 분포도가 많은 지역이기도 하며 접근성이 우수해 발달장애 디자이너와 홍대의 아티스트, 그리고 비장애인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기에 적합한 지역입니다. 저희는 이곳에 공간을 위치시킴으로 발달장애 디자이너도 비장애인과 똑같이 아티스트적인 감성이 있고 훌륭한 디자인을 해낼 수 있다는 점을 더욱 강조하고자 하였습니다. 디테일한 디자인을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는 타겟의 특징을 고려해 공간 구성 계획을 먼저 세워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발달장애인의 특성에 초점을 맞춰 계획을 세워보았는데요. 발달장애인에게 편한 공간이라면 비장애인에게는 더없이 편한 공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색에 대한 민감성과 좁은 시야각을 고려하여 실제 컬러 테라피에서 사용되는 색상들을 공간에 적용해 시각적, 물리적 통로를 구성합니다. 또한 복잡한 정보의 이해가 어렵고 공간의 영역감이 필요한 특성을 고려해 각 공간별로 특정 색상을 지정하여 구분해주고, 넓게 트여있는 곳은 컬러 유리벽으로 공간을 분리하고 색으로는 안정감과 영역감을 주는 동시에 유리 소재로 막혀있지 않는 느낌을 조성합니다.
또한 행동 반응을 고려하여 기존보다 소란스러움이 허용되는 공간을 설계하고 사고를 최소화하기 위해 안정성이 높은 마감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앞서 계획한 컨셉 스토리 라인을 토대로 공간을 자세하게 계획해 보았습니다. 공간은 크게 세 가지로 무색의 공간 colorless, 색이 섞이는 공간 컬러링, 색의 혼합을 감상하는 공간 collaboration으로 구성되는데요. 공간 동선에 따라 진행될 때는 틀에 갇힌 딱딱한 편견에서 벗어나 서로를 받아들이는 과정을 직선에서 곡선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에 비유하여 전체적인 공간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또한 각 공간별로 컬러 테라피의 효과를 적용하여 공간의 기능과 목적에 맞는 컬러를 선정하였습니다. Colorless의 공간에는 무채색을 주요 컬러로 사용하였고, 컬러링 단계의 마주하다 공간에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을 주요 컬러로, 알아가다 공간에서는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을 주요 컬러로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 collaboration의 공간에서는 모든 색이 모여 하나로 어우러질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은 매스 스터디 과정입니다. 홍대 지역의 대지를 선정하여 기본 매스를 형성한 후 건물의 파사드에 컨셉 아이덴티티를 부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에 폴리카보네이트 마감재를 부착하여 최종 매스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이어서 디테일한 zoning 계획입니다. 먼저 메인 출입구로 들어서면 colorless, 진입로의 전시 공간을 지나 컬러링 공간의 시작인 로비로 진입합니다. 1층의 마주하다 공간은 시끄러운 영상관과 도서관, 그리고 스누젤렌 체험관 세 곳으로 구성됩니다. 2층의 알아가다 공간으로 올라가면 두 곳의 클래스 공간과 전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발달장애 아동의 부모 휴식 공간과 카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3층의 함께하다 공간에서는 키뮤 스튜디오 사옥과 스튜디오 체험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 중심부에는 협업 드로잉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의 바라보다 공간에서는 휴식을 취하며 협업의 과정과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동선을 위해 관람자용 메인 출입구와 키뮤 스튜디오 사옥 직원을 위한 오피스 출입구를 분리하였습니다. 이어서 각 공간의 투시도입니다. 건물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마주하는 colorless, 무색의 공간인 진입로입니다. 흑백 필터, 편견이 씌워진 채 바라보는 무미건조한 세상을 표현한 공간으로 흑과 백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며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작품이 흑백 유리 필터에 씌워진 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우리가 편견에 갇혀 보지 못했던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재능을 의미합니다. 관람자는 작품의 의도를 모른 채 진입로 공간에 들어서게 되고 벽면의 작품을 감상합니다. 공간에서 나아갈수록 양 벽면의 흑백 유리 필터는 하얗고 투명해지며 점점 작품이 또렷이 보이게 됩니다.
진입로의 출구에 다다르면 미러 월과 텍스트를 통해 발달장애 예술인의 작품이었음을 알리고 이를 통해 관람객이 기존에 가졌던 편협한 생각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진입로를 벗어나면 본격적으로 컬러 공간들이 시작됩니다. 무색의 진입로에서 컬러풀한 로비 공간으로 곧바로 이어지면서 편견을 깨고 발달장애인과 함께 살아나가겠다는 공간의 가치관을 직간접적으로 전달합니다. 앞서 진입로에서 흑백으로 전시되어 있었던 발달장애 예술인들의 작품을 원본으로 전시하고 있으며 2층과 이어진 void 공간에는 흑백에서 컬러로, 직선에서 곡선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형상화한 천장 조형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로비를 지나 들어오게 되는 컬러링의 마주하다 공간입니다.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를 처음으로 마주하는 곳으로 발달장애인이 사회에 더욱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문화공간입니다. 기존의 문화공간이 가지는 침묵의 분위기로부터 벗어나 발달장애인의 불안감을 낮추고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형성하였습니다. 열정과 자신감을 극대화하는 빨간색을 활용한 시끄러운 미디어관, 즐거움과 사회화에 도움을 주는 주황색을 활용한 시끄러운 도서관, 행복과 긍정적 감정을 극대화하는 노란색을 활용한 스누젤렌 체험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벽면은 답답하지 않은 공간감 형성을 위해 색유리와 가로 10줄을 활용하여 공간이 열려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은 2층의 컬러링 알아가다 공간입니다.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클래스를 통해 서로를 또는 스스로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알아갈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진로적성 클래스 공간은 행복과 긍정적 감정을 일으키는 노란색을 적용하였고, 발달장애인이 직접 진행하는 클래스 공간은 자유로움을 나타내는 초록색을 활용하였습니다. 두 공간이 겹쳐지는 중심의 면적에는 클래스 작품 전시 공간으로 구성하였으며 안정감을 불러일으키는 파란색을 활용하였습니다. 클래스 공간 맞은편에는 발달장애 아동 양육자와 부모들을 위한 휴식 공간을 마련하여 지친 몸과 마음을 내려놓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이어서 3층으로 올라오면 다양한 색상들이 어우러지는 COLORboration, 함께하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컨셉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으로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소통하고 함께 어울려 다양한 색깔과 작품을 만들어내는 공간입니다. 키뮤 스튜디오의 디자인 작업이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오픈 오피스 공간과 스튜디오의 작업 과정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있으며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그림을 그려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체험형 전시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스튜디오 사옥을 바라보며 협업 활동을 체험할 수가 있는데요. 스튜디오의 각 공간 창문에 활용된 색상을 같은 활동을 진행하는 협업 부스에도 적용하여 발달장애인의 공간 이해를 돕고 정보를 전달합니다.
앞서 말한 협업체험 부스는 키뮤 스튜디오의 작업 과정인 아이디어, 손스케치, 그래픽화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부스는 열정과 자신감을 극대화하는 빨간색을, 손스케치 부스는 창조와 희망을 나타내는 보라색을 적용하였고, 마지막으로 그래픽 부스는 안정감을 보여주는 파란색을 적용하였습니다. 각 부스들의 외부 영역이 겹쳐지는 중심부 공간에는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짓지 않고 모두가 함께 모여 자유롭게 협업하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바닥에 스크린 그림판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려진 협업 그림들은 중심의 조형물로 데이터가 전송되어 스크린에 송출되며 또 다른 하나의 협업 작품을 완성시킵니다. 마지막으로 4층의 옥상 공간입니다. 비장애인과 발달장애인이 협업하여 작품을 완성시켜 나가는 모습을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조형물을 통해 협업 작품을 가장 가까이에서 바라볼 수 있으며 3층의 드로잉 협업 공간을 더 집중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바닥 유리의 불투명도를 조절하여 관람객의 시선을 유도하였습니다. 또한 휴식 공간 곳곳에는 색유리를 활용한 캐노피를 디자인해 배치하였고 서로가 편하게 소통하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COLORboration 프로젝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